자, 본문 세 번째입니다. 이제 강 위에 비상 착륙하는 그 구체적인 상황이 나오네요. 갑니다. 이 강 위에, 물 위에 비상 착륙하는 걸 water landing이라고 표현했네요. 이제 이 물 위 비상 착륙은요, it's never an easy job. 그렇죠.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물에 착륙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자, 즉 그게 뭐냐면 하면서 어떤 일이냐, 밑에 one이 얘기하는 게 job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냐면 only a few. 자, 이 only a few라는 표현은 문법이라기보다는 어휘력이고요. 극소수의란 뜻입니다. 그래서 요건 뭐 시험지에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서 우리 몇 가지만 정리를 좀 합시다. 자, 일단 이 few는 거의 없는 겁니다. Few는 그래서 여기다 선을 그어버릴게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부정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없는 거 알겠죠? 근데 a few가 조금 있는 겁니다. A few. 알겠죠? A few가 조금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a few 앞에 only를 붙였으니까 오직 고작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only a few는 극소수의, 아주 조금 있다. 없는 건 아니에요. 없는 건 few죠. 거의 없는 거. 알겠죠? 그래서 only a few는 극소수의, a few는 조금 있는 거. 이거보다 이제 한 단계 더 가는 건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잘 보세요. Not a few 요거 하고요. 이거 뭐 이번 내신에는 안 나올 수 있지만 알아두시자고요. Quite q입니다. 선생님, Q 이렇게 쓰면 못 알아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Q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quite a few 이것도 잘 보세요. 조금이 아니네. A few가 조금이니까. 조금이 아니네. 꽤 좀 있네. 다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어, 좀이 아니네. 뭔 말이에요? 어, 꽤 있네. 무슨 말이에요? 다 many의 뜻입니다. 얘네들 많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구별 똑바로 하세요. 한 번 더. Few는 넘사벽. 없는 거. 거의 없다. Only a few. 아, 조금. 겨우 극소수. 아주 조금 있다. Only a few. A few 좀 있다. Not a few. 어, 조금이 아니네. Quite a few. 꽤 좀 있네. 좀 다 많은 이란 느낌으로 필기해 놓고요. 됐죠? 자, 그럼 다시. Only a few airline pilots. 극소수의 비행기 기장님들만이, 극소수의 기장님들만이 have ever accomplished the safe, 안전하게, safely, 안전하게 accomplish, 성취를 해냈대요. 자, 이 성취한 거 동작에 대한 설명이니까 여기다가 부사를 쓴 겁니다. 자, in addition, 게다가 접속사 조심하시고요. 자, 슬램버거 이 우리 기장님은 had just 3.5 minutes, 한 3분, 3분, 3.5, 3.5분? 자, 3.5분 정도. 3.5분이라는 표현 좀 이상한데요? 3분 30초, 3.5분이라는 표현 안 쓰잖아요. 그죠? 자, 3분하고 반분, 그러니까 3분 30초 정도가 있었습니다. To make it happen. 그런 일이 일어나다 착륙하게 하는데 딱 고작 한 3분 30초 남은 거 이제 쫙 하고 떨어지고 있으니까. 알겠죠? 또 우리 make 잘 알고 있는 하게 하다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계속 갑니다.
He recalled. 그가 회상을 했습니다. 이제 나중에 다 구조되고 나서 인터뷰했던 내용들이 다 연결이 되네요. 그러니까 회상을 했는데요. An airplane, 어떤 한 비행기를 그 순간 딱 떠오른 거야. 아, 이제 또 좀 안 좋았던 사례가 하나 있네요. 어떤 비행기냐면 하면서 이제 문법적으로 이번 단원에서 이 that을 구별해야 되는 좀 친구들이 문법적인 that이 한 이제 두 가지를 좀 구별이 되는데요. 이렇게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왔는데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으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관계 대명사 that입니다. 그런데 동격의 that이 뒤에 나오니까 그럼 뒤에서 좀 구별을 해줄게요. 그럼 뒤에 주어 빠져 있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어떤 한 비행기를 회상을 했는데 어떤 비행기냐면 landed in the Indian Ocean. 자, 인도양에 1996년 착륙을 했지만 그러나 broke into pieces, 조각이 나버린 거죠. 박살이 난 거죠. 그러면서 또 분사구문 killing most of the passengers on board. on board 그럼 승선한 거죠. 승선한 대부분의 passengers, 승객들을 죽게 한 거죠. He was determined. 그가 확고한 결심을 한 거죠. To avoid such a disaster. 그러한 재앙은 피하겠다라고 확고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은 끼워넣기 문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알겠죠? 자, 계속 갑니다. To do so. 자, 그렇게 하기 위해. 여기서 그렇게 한다는 건 피하도록 하기 위해서이고요. 사소한 거지만 이렇게 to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면 이때 to는 뭐 하기 위해서죠. He needed to touch down. 자, 착륙하다는 표현을 이번에는 touchdown이라는 표현을 썼네요. land라는 표현도 있었는데. 자, 그가 착륙할 필요가 있었는데 하면서 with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우리 제자님들 with가 너무 딱딱하게 함께라고 번역하지 마시고요. 뭐뭐 한 채로라는 뜻도 있어요. 이걸 이제 문법책에서 뭐 부대 상황의 with 이러는데 그 말이 틀렸다기보다는 마음이 좀 별로 안 와닿으니까 동시 동작의 with, 뭐 하면서 이렇게요. 그럼 보세요. 그가 착륙할 필요가 있었는데 뭐 하면서 the wings, 날개가 exactly level. 자, 이때 level 수평을 얘기하는 거죠. 정확하게 수평인 채로. 이게 첫 번째. 그 다음 with the nose, 비행기의 코가 slightly up, 살짝 올라선 채로. 그러면서 동시에 여기 계속 걸려 있는 거예요. At a speed, 어떠어떠한 속도로. 근데 이때 that도 관계대명사 that이겠죠. 뒤에 주어 빠졌으니까. Survivable, 하지만 살 수는 있을 만한. 너무 느려도 안 되고 너무 빨라도 안 되는 거예요. Just above the minimum flying speed. 최소한의 비행 스피드는 유지하면서 but 그러나 not below it. 그거보다는 낮지 않게. 그러니까 비행은 될 정도로 하지만 너무 빨리 이렇게 착륙하면 뭐 꼬라박아서 다 터질 테니까 천천히 내려오면서도 너무 천천히 내려가면 또 뚝 떨어질 테니까 비행은 되면서도 느리게, 야, 이거 어떻게 해. 그러면서도 수평은 유지하면서 난리 났어요. 코는 살짝 들고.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도 he needed to make all this happen simultaneously. 자, 여기서 또 make all these things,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이 모든 것들을 일어나도록 해야 되는데 단어 조심. simultaneously 어떻게? 동시에. 방금 했던 것들이 동시에 이야 이러면서 이걸 하도록 했었어야 되는 거죠. 90 seconds before hitting the water. 자, 물에 닿기, 부딪히기 90초 전에. 자, 우리 기자님께서 Captain Sullenberger 이 기장님께서 made an announcement, 이제 비행기 안내 기내 방송을 한 거죠. To the passenger and the crew, 이 승무원들과 passengers, 승객들에게. Three simple words. 막 복잡한 말 필요 없어요. 지금 90초 남았잖아요. Brace가 이게 이제 뭐 대비하라 이런 거거든요. For impact, 충격에 대비하라 이렇게. 자, 여기서 잠깐 상식, 잠깐 깨알 같은 상식. 비행기 탄 뭐 친구들 대부분 많죠. 근데 이제 비행기 탄 친구들 알겠지만 어때요, 우리 승무원들? 대부분? 대부분이 뭐예요? 모두가 친절하죠. 모두가. 그죠? 모두가 친절합니다. 자, 그런데 비행기 안에서의 위급 상황은 어때요? 이건 진짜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보다 비행기 안에서 위급 상황이 발생하면 말이 갑자기 바뀝니다. 자, 아, 네, 고객님, 네, 뭐, 네, 뭐, 요렇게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이제 우리가 복식호흡한다고 하죠. 야! 이러면서 엎드려! 머리 숙여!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절제된 통제를 하기 위해서 패닉 상태에 빠져있을 때 어머, 고객님 거기서 고개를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 사람들이 아! 이러고 있는 사람들이 말을 듣겠어요. 그죠? 그래서 기장님도 brace for impact! 충격에 대비하라! 이런 식으로 명령조로, 명령조가 아니죠. 명령어로 얘기를 하신 거죠. 자, 여기서 with가 또 나왔습니다. 뭐 한 채로 뭐 하면서요. 그러면 우리 이 기장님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 한 채로예요. 와우, 되게 길었네요. 자, 기장님께서 바쁜 채로예요. 뭐 하면서 바쁘냐면 be busy ing, 뭐 하느라 바쁜 거죠. Making the complex calculations. 매우 복잡한 계산을 하느라 바쁘면서, 왜냐하면 이제 항로 계산해야 되고 속도 계산하고 막 이렇게 옆에 뭐 부기장이 있긴 하지만, 그죠? 그러면서 그 계산이 어떤 계산이냐면 needed for the emergency water landing, 이 긴급 이 수상 착륙에 요구되어지는, 수동 조심하시고요. 계산이 요구되어지는 거니까 그런 복잡한 계산을 하느라 바쁜 채로, 바쁘면서 panic, 사람들 사이에 공포가, 패닉이 spread among the passengers, 승객들 사이에 퍼졌습니다. 그때 또 두 번째 영웅이라고 해야 되겠죠. 영웅이 등장하죠. Doreen Welsy인데요. One of the three flight attendant, 이 세 승무원 중 한 분이었던 이 Doreen Welcy 승무원 분이요. Got out of her seat. 야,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런 게 소명의식이죠. 여러분 진짜 승무원은 사람 아니에요? 지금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비행기 막 급강하고 있고 막 산소 마스크 막 떨어지고 막 하고 있는데 그때 안전벨트를 탁 풀고 나가서 and calmed everyone down. 모두를 차분하게 했던 거죠. 이때 이렇게 여기 and를 중심으로 이렇게 병렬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계속 갑니다. She said, 그녀가 말했습니다. It's okay. 자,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We might have lost one engine. 자, might have pp 했을지도 모른다. 정해져 있는 표현이죠. 여기다가 어떤 조동사를 쓰냐에 따라서 강도차가 있는 거예요. might가 제일 약한 겁니다. 한 20, 30% 정도 이런 느낌. have pp가 붙게 되면 여기다가 과거의 느낌만 더하면 돼요.
그럼 뒤에도 나오지만 could를 쓰면 했을 수도 있다 한 반반. 다시 may나 might 쓰면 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엔진 중 하나를 한쪽 엔진이 뭐 잃어버렸었던 것 같습니다. 자, we will circle round. 우리는 이제 한 바퀴 쭉 돌 거예요. As soon as the captain makes the announcement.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안심시키던 분도 갑자기 이 선장님이 자, 충격에 대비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방송을 하니까 the flight attendants, 자, 이 모든 승객 승무원들이 began yelling, 소리 지르기 시작한 거죠. Brace! 준비! Brace! 이제 brace가 준비하다, 대비하다요. Head down! 머리 숙여! Stay down! 가만히 있어! Brace, brace, head down! 준비하고 머리 숙이고 stay down! 가만히 있어. 이렇게요. 그 공식 해설집에 가만히 있으세요. 이렇게 돼 있던데 아니에요. 가만히 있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알겠죠? 되죠? 자, 이러면서 이 긴박한 상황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 다음 내용 이어가도록 할게요.